저번에 한번 했었죠. 호텔신라 궁금하다고. 요즘 좀 올라오니까 어떻게 되나요? 수사반장에서 호텔신라 할 때 제가 뭐라 했어요? 주가가 잘 가면 호텔신라, 주가가 좀 못 가면 모텔신라, 주가가 아예 엉망이면 신라장. 이 회사 바닥을 탈피하는 건 요즘 주가 흐름 보면 맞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게 헷갈리죠. 성장성이라도 많으면 그냥 이거 그거 믿고 홀딩할 텐데 그거 같지도 않고 기술적으로 이거 지금 돌아쓰는 것 같잖아요. 홀딩하는 게 그래도 맞는 건가? 이거 지금 굉장히 의문 커지고 있습니다. 더군다나 외국인하고 기관이 약간 요즘 사는 느낌도 나요. 그러니까 더 아리송해지고 있습니다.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 좋아요. 얘네들 뭐 있어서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하기 좋죠. 근데 어차피 여러분 얘네들은 면세점이라는 건 바뀌지 않습니다. 호텔업이라는 것보다는 면세점에 더 포인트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면세점에 요번에 외국인 는다고 해서 혜택 주나요? 별로죠. 중국 관광객들 늘지만 여러분 아시죠? 중국 관광객들은 잠자는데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요. 뭐 일본이나 동남아 관광객 느는 것보다 중국 관광객 쪽들의 포인트 많이 맞췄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은 별로 혜택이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최악과 차악은 틀립니다. 그리고 최선과 차선은 틀립니다. 근데 이 회사는 과연 최선과 차선을 따질 회사인가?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. 최악과 차악을 따질 회사인 것 같아요. 이 회사에 이런 정도의 주가 흐름이 좀 올라온다 그래서 최선에서 차선을 따지는 그런 회사로 탈바꿈해서 본다는 것보다는 계속 차악과 최악을 면한 그쪽에 포인트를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